일생 동안 십만 번 생각하라는 주제로 은타원 정도연 주임교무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대산종사님께서 일생 동안 십만 번 생각하라 이런 법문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 법문이 늘 지혜를 밝히고 사리를 연구하는데 참으로 적합한 그러한 법문이다라는 생각을 평소에 하고 있었습니다. 일생 동안 십만 번을 생각하고 심사숙고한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대산종사님의 이 지혜가 밝아지려면 일과 이치 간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생활이 일과 이치를 떠나서 있지 않잖아요. 그 일과 이치에 대해서 사사건건이 십만 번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어, 취사를 한다면, 어, 가히 어긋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혜가 훨씬 더 밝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저희 이제 저번 주에 신심이 살아나는 교당, 이번 주에, 이번 주에는 지혜가 밝아지는 교당의 교도님들을 생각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지혜가 밝아질 수 있을까라는, 어, 저도, 어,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이 법문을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일단 지혜로워지려면 배우려고 해야 되거든요. 어, 배움이 있어야 되는데 그 배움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우리 교도님들, 어, 일원상 서원문 사경하시잖아요. 그 사경하시면서 쭉 이렇게 매일 써나가시면서 의문점들이 하나씩 드실 거예요. 아, 이거는 무슨 뜻인가? 아, 이건 뭘까? 라는 의문을 딱 가지시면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하라는 거죠. 사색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아, 이럴 수 있겠구나. 그 사색하는 과정이 그냥 생각도 하지만 다른 교전도 경전에 나와 있는 대종경이나 정전에 나와 있는 것들을 같이 읽으면서 그 사색에 도움이 되게 하다 보면 또 나름대로 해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실생활에서 그거를 꼭 현실에서 실험을 해 보셔야 돼요. 실험을 해 보셔서 이런 것들이 먼저 의문을 가지고 사색을 하고 해답이 어느 정도 나왔으면 그건 일상생활 속에서 실험을 해보고 다시 한번 또 이치간에 더 생각을 해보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연구의 어떤 흐름이고 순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대종사님께서는 특별히 지혜를 밝히는 거를 이렇게 사리연구 과목으로 딱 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 살아가는데 중요한 것이냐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겁니다. 음, 그러면은 사리연구를 왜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어, 할 수가 있잖아요. 왜 해야 되냐면은 저희가 이제 살아가는데 이 안이비설신의 육근, 육근을 통해서 모든 거를 하게 돼요. 어, 뭐 좋은 일은 좋은 대로, 사랑하는 일은 사랑하는 대로, 또 안 좋은 일은 안 좋은 대로, 또 미워할 일, 원망할 일, 이런 것들이 이 육근을 통해서 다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계속 하거든요. 그래서 대산종사님께서 이 육근의 검문소를 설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많은 여러 가지 희노애락을 내 안이비설신의 검문소를 딱 거쳐서 그거를 정당하게 온전하게 나의 감정을 부렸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사리연구를 하는 원인은 그러한 고락에 희노애락에 마구 끌려다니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사리연구를 해야 한다. 살다 보면은 이렇게 무슨 일 가운데는 항상 패턴이 있잖아요. 가만히 따져보면 거기에 원인이 있어요. 어, 그럼 그 원인이 있을 만한 과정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가 나와요. 그러한 원인, 과정, 결과, 이러한 내용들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 속에 있는 숨어있는 그 이치를 발견해야지만 내 삶이 편안하다 하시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이 사리 연구를 통해서 지혜를 밝혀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리 연구를 한다는 것, 지혜를 밝힌다는 것은 결국 내 마음이 나오는 나의 본적을 아는 거하고 똑같아요. 내 본적, 내 마음이 어디서 나오느냐. 이거는 연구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면 잘 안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본적을 알고 원적을 알게 되면서 진리의 눈을 뜨는 그것이 바로 연구하는 과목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 일생 동안 십만 번 이상 생각하라 하는 것은 깊은 사유를 해라 하시면서 대산종사님께서 심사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심사, 깊게 생각하라. 이게 사리 연구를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어, 방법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깊은 사유를 해야 하는가 하는 말씀에는 얕은 생각으로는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그냥 삶에 살아가면서 물론 연륜도 있고 배운 학식도 있고 지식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다 있지만 이런 부분의 얕은 생각을 가지고는 미래를 내다볼 수가 없다는 거죠. 아까 법문에도 나왔지만 하루살이는 하루만 알 수 있고 뱁새는 몇 년만 알 수 있고 또 수십 년을 사는 붕새는 수십 년간의 그 삶의 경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더 멀리 영생을 보기 위해서는 깊이 생각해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내 마음의 저편에 대해서 그것을 알고 그것을 깨닫지 않으면 어, 영생의 삶을 사는 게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내외도 뇌, 이 뇌에도 근육이 있다고 합니다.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 사실 머리 쓰는 거 싫어하고 그 다음에 어, 많이 어, 뭔가를 연구하고 자꾸 호기심을 가지고 알려고 하는 것들이 점점점 옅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열심히 생각하고 열심히 궁굴리는 것이 계속 되면은 뇌도 늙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려서 더 이상 쉬어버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순간 우리는 연구에 게을리하게 된다 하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문제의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먼 건 아니지만 정말 내가 죽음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그리고 혹은 부부간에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그리고 내 자녀들이 이런 어려움이 처했는데 내가 어떻게 도움을 줄 것인가. 이러한 하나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거하고 문제의식을 갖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걱정을 갖는 것은 내가 가진 욕심에서 그를 바라보면서 아하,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나의 내 주견에 바탕한 것이 걱정이고, 문제의식은 정말 아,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아, 이런 부분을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어떻게 이 문제를 어, 헤쳐나가야 될 것인가. 그 대종사님께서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셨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바로 문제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산종사님께서는 그 부잣집의 곳간에 곡식이 가득하듯이 수도인 공부인의 수첩에는 의두여목이 가득해야 된다. 문제의식이 가득해야 된다. 이게 바로 공부하는 사람의 자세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 생각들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제 그 생각에 해답을 찾았을 때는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러한 해답이, 내가 이런 문제의식을 해서 이런 해답을 찾았을 때 이게 진짜 인과에 합당한 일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정말 시적절한 일인가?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정말 공익적인 일인가? 이러한 몇 가지의 내용을 놓고 내가 내린 심사숙고해서 내린 그 답이 어떤 것인가를 늘 검문하는 작업을 해야 굉장히 보편타당한 지혜로운 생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가 없는 사람은 원망 전문가라고 제가 거기 썼죠. 예, 슬그머니 원망이 많습니다. 한번 돌아다 보면 그 어떤 부분에 내가 잘 알지 못하고, 내가 잘 알지 못하고 깊은 생각을 하지 못하면은 고락에 대한 원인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원망을 하는 거예요. 아, 고가 날 때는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 원망스럽고, 낙이 오면 또 이게 다 내가 잘해서 한 것이다 생각하고 또 좋아하고, 이렇게 고와 낙의 원인에 대해서, 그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그 고락에 끌려다니면서 어리석은 마음에 원망을 많이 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렇게 뭔가 사물을 혹은 사람을 눈으로 보잖아요. 눈으로 본다고는 얘기하지만 사실은 눈으로 보지 않아요. 나의 감정으로 보죠. 내 감정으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봅니다. 그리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 옳고 내가 그르다고 생각하는 거는 또 그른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안의 감정, 이 굴절된, 왜곡된 이러한 감정들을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생각으로 바꿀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공부하는 어, 음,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무명에 가리워져 우리가 너무나 괴롭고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무명이라고 하는 건 정말 어둡고 밝음이 없는 건데, 이게 뭐 전기불이나 이런 등불 바깥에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내 안에, 일전에 제가 말씀드리면서 내 몸 안이 훤한 등불이 밝혀진 법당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 법신불도 모시고 있고 또 오, 많은 제불 제성의 부처님도 모시고 있고, 그리고 나의 자성물도 모시고 있다. 이러한 부처님을 모두 모시고 살고 있는 내가 내 마음에 등불을 켜야 무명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부족하게 되면은 무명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 내 마음의 등불을 밝혀서 지혜를 밝혀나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무엇을 깊이 사유해야 되나? 매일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사실은 하루에 많은 사람들이 오만 가지 정도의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어, 우리 교도님들도 매번 제 마음을 이렇게 끊임없이 살펴보면 그냥 휙휙휙휙 지나가는 거. 내가 이렇게 이걸 하고 있는데도 마음은 딴 데 가요 있고 하는 것들이 하루에 평균 잡아 오만 가지는 생각을 한대요. 근데 그 오만 가지의 생각은 전부 번뇌 망상이라는 거죠. 그거를 다 내려놓고 실제로 깊은 사유를 하는 일생에 십만 번에 해당하는 그런 사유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사유의 테마는 뭘까요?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의 진리입니다. 그 두 가지. 저희 원불교 교도님들은 끝나는 그 순간까지도 불생불멸의 진리, 그러니까 없는 진리고 그냥 변화하는 진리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서도 묘하게 나타난 인과보응의 이치, 이 두 가지만 확실하게 어, 깨달으면 정말 윤회를 어, 벗어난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불생불멸의 그 없는 자리를, 없는 자리가 계속 머물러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내 일원상 자리, 일원상과 한편이 돼서 그 없는 그 자리에 마음을 탁 주하고 있으면 경계가 없을 텐데, 끊임없이 이렇게 경계가 일어나면서 끊임없는 그 자리에서 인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과를 어떻게 내가 잘 받고 잘 주고 하는 거를 할 수 있는가. 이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나의 어떤 역량이고 나의 이 진급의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모름지기 우리가 끊임없이 심사하고 깊은 사유를 해야 하는 거는 바로 불생불멸의 없는 그 자리, 단지 변화인 그 자리, 그리고 인과보응의 이치가 드러나서 환하게 있는 그 자리, 그 두 자리를 늘 연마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이 요새는 백 년도 넘을 거예요. 백 년이라고 잡아봤을 때 날수로 치면 제가 계산해 보니까 삼만 육천오백 일이에요.
삼만 육천오백 일. 기껏해야 백 년이라는 건 되게 길게 생각되는데 삼만 육천오백 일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사실 일생에 백 년을 사는데도 그 많은 날이 아닌 거죠. 그 많은 날 동안에 이 짧은 거예요. 짧은 건데 우리의 그 인생에 있어서 사실은 삼만 육천 일 정도만 산다면 내 삶의 목적과 의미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생 정말 그냥 신나고 살다가 그냥 끝나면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영생을 믿잖아요. 어, 아직 잘 모르는 전생, 그리고 앞으로 있을 내생까지 이 삼생을 믿기 때문에 지금 이 생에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이 과업을 잘 하지 않으면 내 생에 또다시 내가 짓고 짓는 거가 그대로 이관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실 종교인들은요, 특히 원불교인들은 어, 죽으면 그냥 내가 믿는 대로 가는 거예요. 사실 기독교 분들은 천당이 있다 그러면 천당이 최고의 목적지고, 불교에서는 극락이 있다 그러면 극락이 최고의 목적지예요. 그렇듯이 내가 어떻게 믿고 일생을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 믿음이 영생을 죽었을 때 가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영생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생을 위해서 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저희가 백 세가 돼서 열반에 이르면 사람이 몸을 바꾸듯이 자동차도 한 이십 년 넘게 많이 쓰면 폐차장에 가서 폐차를 하잖아요. 그런데 자동차를 바꿀 때 운전기사는 안 바꾸잖아요. 어, 운전기사는 그 자동차를 폐차하고 와서 새 차를 타고 또 운전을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죽지 않아요. 계속 돌고 돌아요. 그러니 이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이 많은 분들의 이 원이 정말 이 죽지 않고 끊임없이 돌고 도는 이 수레바퀴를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는 게 모든 깨달음을 원하는 사람들의 한 가지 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법을 만나서 죽지 않는 나의 영혼을 어떻게 하면 끊임없이 유래의 윤회의 수레바퀴를 돌고 돌지만 정말 선연으로 진급 진급을 해서 바야흐로 윤회의 그 밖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이 수행을 하는 분들의 목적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영생을 사는 어, 우리의 삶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삶이 일회용이 아니신 거예요. 어, 일회용 종이컵이 절대 아니에요. 텀블러, 텀블러. 어, 그래서 매번 씻어서 다시 쓰고 다시 쓰는 이거예요. 이 육체는 그냥 어, 그 생이 다하면 없어져서 다시 또 다른 육체로 계속 바깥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 등골이 오싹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 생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만 다음 생에도 어떻게 어떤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는 정말 굉장히 무서운 그런 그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회용이 아닙니다. 일생용이 아니에요. 영생용이다 하는 생각을 아시고 이 삶을 설계를 하실 때 물론 이제 여러 어른님들은 아, 이제 내가 좀 있으면 정말 몸을 바꿔야 될 때다 라고 생각하시면 다 놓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이 기간에 영생의 내생을 위해서 삶을 설계를 하셔야 돼요. 내 삶을 설계를 하는데 그 설계 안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불생불멸과 인과보응 두 개의 진리예요. 없는 자리, 있는 자리, 변화의 자리, 변화하지 않는 자리. 이러한 그 보이지 않는, 우리 눈에 직접 보이지 않는 그 영생의 진리를 잘 그 내가 터득을 하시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지혜를 밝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법문에서 계속 나와 있듯이 사리간의 연구를 하는 게 지혜를 밝히는 것이다. 그리고 왜 지혜를 밝혀야 하느냐? 어, 이, 이 생에 살아가면서 그 고락의 원인을 못 나서 끌려다녀서 괴로운 생활을 하기 때문이다. 괴로운 생활을 하지 않고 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연구를 해서 이치를 알아낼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어, 물음입니다. 그래서 그 연구를 하는 데는 끊임없이 깊은 사유를 해야 된다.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래서 일생 동안 십만 번 이상을 생각하는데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삼만 일 정도인데 고작 십만 번을 생각하라는 거는 그만큼 살아있는 동안 열심히 심사숙고를 하고 생각을 하고 연마를 해서 지혜로운 생각을 내야 한다. 그런데 많은 일과 이치간의 생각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생각의 이 테마는 불생불멸, 생과 사는 없는 거, 그리고 나는 영원히 살지 죽지 않는다 하는 거, 그리고 그 가운데 내가 윤회하는 그 원인은 그 없는 가운데 열심히 돌고 돌 수밖에 없는 거는 바로 인과 때문이다. 그 인과에 따라서 내가 윤회를 거듭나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과, 불생불멸, 이거는 끊임없이 우리 교도님의 머릿속에 또 삶 속에서 늘 함께 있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영생삶을 살기 위해서 이러한 설계안을 이제 정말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내 생을 준비하는데 내 생의 설계안을 지금부터 짜보셔야 돼요. 내 생의 성견, 내 생 나는 몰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내 생의 설계안을 짜기 위해서는 지금 나의 삶을 정리하고 집방을 하셔야 되거든. 어, 내가 딱 이렇게 잡아서 이거는 내가 잡고 연마를 해야 될 거, 그리고 방, 이거는 내가 내려놓아야 될 거, 이런 것들을 늘 생각하시면서 영생의 설계안을 짜시면서 지혜가 밝아지는 그러한 생활을 하시기를 어, 기원합니다. 우리 교도님들 이십오 일 동안 어, 열심히 기도하시고 사경하셔가지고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 마음이 거룩한 마음이고, 그 거룩한 마음을 실제로 실천에 옮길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거룩한 손이잖아요. 예, 이 손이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손에게 제가 선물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선물을 손한테 주면서 이 손 부처님에 대한 고마움을 더 생각을 하시고 또 나머지 이십오 일까지 용맹정진하셔서 기도하고 사경하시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